자, 이번에는 수학 익힘책 44쪽을 펴주세요. 수학 익힘을 먼저 풀어본 다음에 선생님 설명을 들어보기 바랍니다. 세 자릿수에 두 자릿수를 곱할 때 먼저 255와 4를 곱해서 1020이라는 숫자가 나왔고요. 또 255와 3이라는 수를 곱해서 765가 나오죠. 이 0은 빈 자리로 두는 것이 좋다고 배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여기를 빈 자리로 두고 풀어보면 되겠죠. 자, 원래는 의미가 255 곱하기 4가 여기에 들어가고요. 또 255 곱하기 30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이 두 수를 더하면 이 결과가 나오는데요. 자, 우리가 실제로 풀 때는 여기에 빈칸으로 만들어 두어서 푸는 것이 편리하다고 했죠. 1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했죠. 자, 먼저 오른쪽에 있는 것부터 해결해 볼까요? 자, 여기 첫 번째 줄에는 347 곱하기 3이 들어간다고 했죠. 또 그리고 두 번째 줄에는 347 곱하기 20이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을 해볼게요. 7, 3, 21이 되고요. 3, 4, 12니까 이렇게 적어주고 3, 3은 9죠. 따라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더해보면 2하고 2 더하면 4가 되고요. 9하고 2를 더하면 10이 되죠. 따라서 347 곱하기 3은 1041이고요. 그럼 이번에는 347 곱하기 20을 해볼 텐데요. 자, 이렇게 해봅시다. 자, 0은 여기에 하나 적어주고요. 이 0을요. 자, 그러면 347 곱하기 2의 결과만 앞에 적으면 되겠죠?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를 지우고 해볼게요. 2, 7에 14, 2, 4, 8이죠? 그래서 이렇게 적어주고요. 더하면 9가 되고 2, 3은 6이기 때문에 여기에 6을 적어주면 되고요. 이 두 수를 더한 값이 이것의 계산 결과가 되겠죠? 따라서 더해주면 1, 더해주면 8, 더해주면 9, 더해주면 7이 되어서 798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1의 자리는 2가 되고요. 따라서 여기에는 2를 적어주면 되고요. 여기는 바로 여기 6, 10의 자리 6이죠. 따라서 60이 되겠습니다.
511에다가 2를 곱한 것과 511에 60을 곱한 것을 더하면 511 곱하기 62의 계산 결과와 같은 것이죠. 자, 먼저 511 곱하기 2를 해보겠습니다. 2, 1은 2, 2, 1은 2, 2, 5, 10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주고요. 자, 60을 곱하는 것은 이렇게 하자고 그랬죠. 자, 0이 하나 있기 때문에 0을 여기에 이렇게 적어주고요. 511 곱하기 6의 결과를 이 앞에다가 적어주겠습니다. 6, 1은 6, 6, 1은 6이고요. 6, 5, 30이죠. 따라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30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줘야 되겠죠. 자, 그럼 더해볼까요? 더해주면 2, 더해주면 8, 더해주면 6, 더해주면 4가 되기 때문에 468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702 곱하기 15입니다. 먼저 1의 자리부터 곱해줄까요? 5, 2, 10, 5, 0은 0, 5, 7에 35가 되어서 이렇게 적으면 되고요. 자, 0하고 1을 더하면 1, 5는 그대로 내려주고요. 3도 그대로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줄은요. 여기는 빈칸으로 두라고 했죠. 그 이유가 이 1이 그냥 1이 아니고 10이기 때문에 그 0을 하나 여기에다 써주는 겁니다. 자, 1이 나오면 정말 쉽다고 선생님이 말했었죠. 자, 1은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그대로 여기에다가 자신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더해줘 볼까요? 0, 3, 5, 10. 따라서 1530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236 곱하기 38을 해볼게요. 자, 먼저 236과 8을 곱해 보겠습니다. 8, 6에 48, 8, 3, 24, 8, 2, 16 이렇게 적고요. 더해서 적어주면 되죠. 4 더하기 4는 8, 6 더하기 2도 8, 1은 그대로 내려줍니다. 자, 이 아랫줄에는요. 여기에는 빈칸으로 남겨두고요. 3, 6부터 해보겠습니다. 236과 3을 곱해보겠습니다. 지우고 해보겠습니다. 자, 3, 6에 18, 3, 3은 9, 3, 2, 6 이렇게 되죠. 9하고 1을 더하면 10이기 때문에 이렇게 10을 적어주고요. 1하고 6을 더하면 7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주겠습니다.
자, 더해주면 여기가 8, 더해주면 16, 더하면 9, 더하면 8이 되어서 8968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418과 9를 곱해 보겠습니다. 8, 9, 72, 9, 1은 9, 9, 4, 36 이렇게 적어주고요. 더해보면 9하고 7을 더하면 16이므로 이렇게 적어주고요. 1하고 6을 더하면 7이니까 7, 3은 그대로 내려주면 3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418과 2를 곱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비워두고요. 2, 8에 16, 2, 1은 2, 2, 4, 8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고요. 2하고 1을 더하면 3, 8을 그대로 내려주면 8이 되니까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더해주면 2, 6과 6을 더하면 12, 1과 7과 3을 더하면 11이기 때문에 11이라고 적어주고요. 1과 3과 8을 더하면 12이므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라고 했네요. 여기에는 128과 57을 곱한 결과가 들어가므로 128과 57을 곱해 보겠습니다. 먼저 128과 7을 곱해 볼까요? 8, 7에 56이므로 이렇게 적고요. 7이 14니까 이렇게 적습니다. 7, 1은 7이니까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4하고 5를 더하면 9가 되고요. 7과 1을 더하면 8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128과 5를 곱해 보겠습니다. 자, 이걸 지우고 할게요. 여기는 빈칸으로 두고요. 5, 8에 40이므로 40 이렇게 적어주고요. 5, 2, 10이므로 10을 적어줍니다. 5, 1은 5, 5이니까 5를 적어주면 되겠죠. 0과 4를 더하면 4이고요. 5하고 1을 더하면 6이 되기 때문에 자, 이 두 수를 더하면 결과가 나오겠습니다. 6을 그대로 내려주고요. 9하고 0을 더하면 9, 8과 4를 더하면 12가 되고 1하고 6을 더하면 7이 되니까 여기 결과는 7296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531과 16을 곱한 결과를 여기에 적으라고 했군요. 자, 그럼 여기에다가 531과 16을 곱해 보겠습니다.
먼저 531에 6을 곱해 보겠습니다. 1, 6은 6, 3, 6, 18이니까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요. 6, 5, 30이죠? 따라서 30을 이렇게 적어줍니다. 0과 1을 더하면 1이고요. 3은 그대로 내려줍니다. 여기는 비워주고 531과 1을 곱한 결과를 적어주면 되는데요. 1은 자기 자신을 곱하면 자기 자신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531을 그대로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더해주면 6, 9, 4, 8이 되기 때문에 이 결과는 8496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학익힘책 45쪽을 보겠습니다. 계산 결과를 비교하여 동그라미 안에 크다, 같다, 작다를 알맞게 써 넣으세요 라고 했네요. 106 곱하기 12와 1000을 비교하라고 했는데요. 106 곱하기 12는 1000보다 클까요, 같을까요, 작을까요? 이것은 계산을 해보지 않아도 쉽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106을 106보다 작은 100과 12보다 작은 10을 곱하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이 결과가 바로 1000입니다. 따라서 106 곱하기 12는 100 곱하기 10보다 당연히 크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106 곱하기 11 계산하지 않아도 1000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6500과 281 곱하기 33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281 곱하기 33을 먼저 계산해 보겠습니다. 231, 81이죠? 33을 계산해 볼게요. 자, 먼저 여기부터 곱해 볼게요. 3, 1은 3, 3, 8에 24, 3이 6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어줍니다. 6하고 1을 더하면 8이 되죠? 자, 그런데 여기에 있는 3은 여기 3과 같은 수죠? 따라서 여기에 한 칸을 비워두고 843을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같은 숫자가 나오면 한 번만 계산해도 되겠죠? 더해주면 3, 7, 12, 9가 되어서 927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9273이 6500보다 훨씬 크죠? 따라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5번 문제입니다. 잘못 계산한 곳을 찾아 까닥을 쓰고 바르게 계산해 보세요 라고 했네요. 자, 326 곱하기 27인데요.
우리가 바르게 계산해보고 틀린 곳을 한번 찾아볼까요? 6, 7에 42, 2, 7에 14, 3, 7에 21 이렇게 적고요. 더해보면 8, 2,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지우고요. 이번에는 여기 빈 칸을 한 곳 남겨두고 이 앞자리부터 한번 곱하면서 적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326 곱하기 2를 해볼게요. 6, 2, 12, 2, 2는 4, 2, 3은 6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더해보면 5, 6이 되죠? 자, 어때요? 왼쪽과 비교해보니 652를 한 칸 앞으로 당겨서 썼어야 되는데 그렇게 쓰지 않았네요. 계산해보면 2, 10, 더해보면 8, 8이 돼서 계산 결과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까닭에는 326 곱하기 20의 결과가 650이라는 게 잘못되었죠. 따라서 326 곱하기 20의 결과는 6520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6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년은 365일이고 하루는 24시간입니다. 1년은 몇 시간인지 구해보세요 라고 했죠. 자, 24시간씩 365일이기 때문에 24에다가 365를 곱해주면 되는데요. 식은 이렇게 적어보겠습니다. 365 곱하기 24로 곱해주고요. 자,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365 곱하기 24를 해주면요. 먼저 365에 4를 곱해보겠습니다. 5, 4, 20, 6, 4, 24, 3, 4, 12죠. 따라서 더해주면 6, 4, 1이 돼서 1460이고요. 이번에는 365에다가 20을 곱해보겠습니다. 자, 지우고 해볼게요. 자, 여기 한 칸을 비워줘야 되겠죠. 5, 2, 10, 6, 2, 12, 2, 3은 6입니까? 이렇게 적었고요. 2하고 1을 더하면 3이니까 이렇게 적고요. 6과 1을 더하면 7이니까 이렇게 적어주겠습니다.
더해주면 0, 6, 7, 8이 되므로 이 계산 결과는 8760이고요. 1년은 8760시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년이라는 긴 시간인데 시간으로 따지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세 번째 시간 세 자릿수에 두 자릿수를 곱해보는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